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철 목사님입니다. 잘 지냈습니까? 자, 오늘도 우리 여러분과 제가 함께 성경 공부, 신나는 사사기, 재밌는 사사기 이야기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2020년 4월 5일 하나교회 주일학교 온라인 교회 우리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사사기 15장 19절 말씀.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여러분, 오늘 좀 말씀이 어려운 단어가 있어요. 특별히 제가 빨갛게 칠해놨죠. 레히라는 곳이지요. 레히. 레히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에 어느 한 장소를 말하는 곳입니다. 또 소생하니라는 말이 있죠. 이 소생하니라는 말은 회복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몸이 많이 아픈 사람이 다시 소생했다. 거의 죽을 것 같았는데 소생하게 되었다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회복되었다라는 뜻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엔학고레라는 말이 나오죠. 큰 고래 이름이 아니고 이 엔학고레라는 말은 레히의 또 다른 지명입니다. 어느 하나의 장소를 레히라고 부르기도 하고 엔학고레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레히라는 말과 엔학고레라는 말은 각각의 의미가 있어요. 오늘 말 속에서, 오늘 이야기 속에 이 레히라는 말의 의미와 엔학고레라는 말의 의미가 등장할 텐데 여러분 잘 한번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삼손이 자신의 약혼녀의 이야기를 듣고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삼손은 여우 몇 마리를 잡아왔죠? 300마리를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두 마리 두 마리를 그 꼬리를, 한 마리 한 마리 꼬리를 묶어서 두 마리씩 쌍을 짓게 되죠. 그래서 150쌍의 꼬리에다가 불을 붙여요. 그리고 그 여우들을 블레셋의 다 익은 논과 밭에다가 풀어놓아서 그 논과 밭을 다 태워버리게 됩니다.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다 익은 곡식이 불에 타서 수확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화가 났죠. 그래서 삼손의 약혼녀의 집에 찾아가서 그 약혼녀와 약혼녀의 아버지를 너무 잔인하죠. 불에 태워 죽이게 됩니다. 삼손은 후에 그 사실을 알고 그 동네에 찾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해치고 죽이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에 삼손은 에담이라는 작은 동굴에 들어가 며칠 동안 숨어 지내게 됩니다.
오늘은 그 다음 이야기부터 들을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약 1000명의 군대를 동원해서 레히라는 작은 동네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바로 이 동네 근처에 에담 동굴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레히 마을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물었어요. 당신들은 왜 이곳에 왔습니까? 우리랑 싸우려고 온 겁니까? 그때 블레셋 사람들은 하는 말이, 아니야. 우리가 이곳에 온 이유는 삼손을 잡으러 온 거야. 당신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저 에담 동굴로 가라. 그리고 에담 동굴에 있는 삼손을 잡아와라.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레히 사람들 3,000명이 모여서 삼손을 잡으러 갑니다. 삼손, 잠깐 나와보십시오. 우리는 그대를 잡아가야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당신하고 싸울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 순순히 우리랑 같이 저 블레셋에 가 주십시오. 삼손이 물었죠. 그래요? 그렇다면 당신들 나와 한 가지 약속을 하십시다. 절대로 저를 해치지는 마십시오. 저도 당신들과 싸우기 싫어요. 그러니 제가 따라가 드릴 테니까 저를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만 해주세요. 유대 사람들은 그래요. 절대로 삼손 당신을 해치지 않을 겁니다. 라고 약속하고 새 밧줄로 삼손을 똘똘 묶은 다음에 그를 데리고 레히라는 마을로 돌아가게 됩니다. 레히에 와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1000명의 군사들이 있었잖아요. 그 군사들이 삼손이 오는 것을 보고 신이 납니다. 야, 삼손을 잡았다. 삼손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런데 갑자기 그때 여호와의 영, 성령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시게 되죠. 그리고 삼손은 힘이 생겨서 그 새 밧줄을 우두두두둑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옆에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나귀의 턱뼈를 번쩍 집어들게 돼요. 블레셋 군인들은 말했죠. 야, 너 그 나귀 턱뼈로 우리랑 싸우겠다고? 우리는 여기 칼이 있는 사람들이야. 그런데 그 턱뼈 하나로 우리랑 싸우겠다고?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삼손은 혼자서 1000명의 군인들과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1000명을 한자리에서 다 죽여서 사람의 시체 더미를 쌓게 됩니다. 마지막에 삼손은 그 무더기 위에 올라가서 높이 손을 들고 이렇게 외치죠. 나귀의 턱뼈로 무더기 위에 무더기를 쌓았다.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죽였다.
그렇게 외치게 됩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나요? 삼손은 혼자서 1000명의 사람을 죽이고 그것으로 큰 산을 이루게 됩니다. 얼마나 멋있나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처음에 이 동네의 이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레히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레히의 뜻을 제가 설명을 드리진 않았죠. 레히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턱뼈라는 뜻입니다. 나귀의 턱뼈, 여러분 맞죠? 그런데 삼손이 이 레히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에 레히라는 이름뿐만 아니라 한 가지 이름을 더 붙이게 돼요. 이 동네의 이름을 라맛 레히라고 바꾸게 됩니다. 라맛 레히는 무슨 뜻일까요? 라맛이라는 말은 뭐냐면 산이란 뜻이고 레히는 턱뼈이기 때문에 그럼 붙이면 뭐가 될까요? 턱뼈의 산이란 뜻이에요. 삼손은 이 레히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에 레히 동네 이름을 라맛 레히라고 바꿔 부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삼손은 라맛 레히라고 바꿔 부르게 될까요? 사사기 15장 15절부터 16절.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누가 죽였다고요? 맞아요. 삼손은 내가 1000명을 죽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드러내고 있어요. 사실 이 레히 사건은 하나님의 사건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삼손이 마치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은 그 자기 자랑이죠. 자랑을 하기 위해서 이름을 뭘로 붙였다고요? 라맛 레히라 부르게 된 거예요. 성경에는 많은 전쟁 이야기들이 등장하는데 그러면 전쟁에서 이길 때마다 사람들은 내가 이겼다라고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셔서 내가 이길 수 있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 사건이 우리 신명기에 보면 하나 등장하는데 신명기는 모세가 한 말이에요. 모세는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어주지 아니하셨다면 어찌 한 사람이 천을 쫓으며. 여러분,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아냈어요. 그런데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셨다. 여러분, 이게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게 정확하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승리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이죠. 사람, 내가 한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내가 했다. 그래서 이 동네 이름을 라맛레히라 하겠다 라고 말한 거예요. 자, 그래서 라맛레히, 턱뼈의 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승리의 장소지만 삼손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과시했던 장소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야기를 조금 더 우리 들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그걸 가지고 자신을 드러내고 우쭐거리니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이런 일을 하셔요. 삼손은 1,000명과 싸웠죠. 1,000명과 싸우다 보니 싸울 때는 몰랐는데 다 싸우고 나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엎드려 죽을 만큼 힘든 상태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여호와의 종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승리를 주셨지만 제가 목이 말라 죽겠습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어떡합니까, 주님? 물 좀 주세요. 그때 삼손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땅에 구멍을 내시고 물을 주셨어요. 샘물이 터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삼손은 그 물을 먹고서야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샘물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엔학고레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 처음 시작하면서 목사님이 엔학고레는 고래 이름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엔학고레라는 말의 뜻은 부르짖는 자의 샘물이라는 뜻이에요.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다. 부르짖는 자의 샘물 엔학고레라고 이름을 짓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엔학고레를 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일까요? 엔학고레는 목말라 죽어가던 삼손을 살리신 역시 구원의 장소입니다. 라맛 레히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구원의 장소였죠. 하지만 삼손은 그 라맛 레히를 자기를 자랑하는 장소로 사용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보시고 아니다, 이 녀석, 네가 너 자신만을 바라보고 있구나 하면서 엔학고레를 허락해 주셨어요. 엔학고레는 삼손을 낮추어 겸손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라맛 레히로 한층 높아졌던 삼손을 엔학고레로 낮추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라맛레히는 자만, 교만의 장소였다면 엔학고레는 겸손, 하나님을 기억하는 장소였던 거죠. 라맛레히와 엔학고레 중에 어느 장소가 더 가치가 있을까요? 어느 쪽을 사람들이 더 좋아할까요? 여러분들은 라맛레히가 좋아요? 엔학고레가 좋아요? 많은 사람들은 라맛레히를 좋아합니다. 왜요? 라맛레히는 승리의 장소잖아요. 삼손처럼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라맛레히를 찾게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어디든지 엔학고레의 장소로 그 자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어느 쪽이 더 가치가 있나고요? 둘 다 가치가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구원의 장소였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라맛레히를 더 찾죠. 왜요? 자기를 자랑하려고. 오늘 여러분과 제가 생각해 본 건 바로 그거예요. 우리들이 어디 있든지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라맛레히의 승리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동시에 엔학고레의 겸손의 신앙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라맛레히로 승리를, 그리고 엔학고레로 겸손을. 이게 정말 사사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승리와 동시에 겸손을 함께 갖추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읽은 말씀, 이 말씀을 이 카톡으로 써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보내드리시고 또 다음 주 한 주 여러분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온라인 개학을 한다고 그래요. 개학할 준비 이제부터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침에 늦잠 자지 말고 일찍 일어나서 깨끗이 씻고 이제 온라인 학교 선생님하고 인터넷으로 만날 준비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과 제가 건강하길 바랍니다. 모두 안녕!